자, 김진희 씨. 표창장 김진희. 귀하는 신실한 신앙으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여 귀감이 되었고 헌금과 전도 공적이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연화암 신령님과 신도들을 대표하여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21일 연화암 대표 정윤경. 우리 김진희 씨가 조용조용한 분이에요. 그런데 정말 심지가 굳은 분이에요. 친하게 지내면 정말 얻을 게 많아요.
네.
아직 남았네요. 김남희 씨. 나는 내년에 받는 줄 알았네.
전 내년에 받을 줄 알았는데.
표창장 김남희. 귀하는 아차산 산행법회에서 솔선수범으로 안내하여 원활한 행사 진행을 도왔습니다. 또한 꾸준히 헌금하고 전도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연화암 신령님과 신도들을 대표하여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21일 연화암 대표 정윤경.
오늘 너무 예쁜데?
선생님 준 거잖아요.
아, 치마를 선생님이 주신 거네요.
네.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비슷했어요.
김남희 화이팅!
자, 이제 마지막인데 김은희 씨. 표창장 김은희. 귀하는 신실한 신앙심으로 꾸준히 기도하고 네이버 카페 출석 및 법회 행사에 개근 참석하여 연화암 신도들의 귀감이 되었기에 연화암 신령님들과 신도들을 대표하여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21일 연화암 대표 정윤경.
연화암에 오니까 좋은 일이 많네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이 상은 신령님께서 주신 거예요.
네.
신령님 상이에요.
네.
정말 귀한 거니까 잘 간직하시고.
오늘 상을 못 받으신다 할지언정 내년에 받으시면 되고, 제가 잘 몰라서 표창장을 못 만들 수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이렇게 표창장 수여를 했고요. 한 해 동안 애쓰셨습니다. 신의 세계에서 가장 큰 공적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전도 공적이고 두 번째는 헌금 공적이에요. 우리가 전도를 하는 거는 우리가 말씀을 직접 신령님의 말씀을 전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연화암의 선생님을 통해서 교화하고 감동시켜서 재세이와 홍익인간을 이룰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공적, 전도의 공적이 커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동생, 나의 언니, 회사 동료, 고향 친구 이런 분들께 손을 내밀어서 연화암으로 인도하는 것이 그분의 가족, 가정 평안과 영적인 해방을 위해서 참 큰 공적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항상 하셔야 돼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상 천국을 이루는 가장 근본적인 실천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뭐 군대 가든지 사관학교 행사에 가면 꼭 전도를 합니다. 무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시중에 뭐 뉴스에 나오는 그런 무속인이라고 막 하는데 사실 무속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기독속, 불속 그렇게 부르면 안 되죠?
네.
예, 기독속, 불속 그렇게 안 부르잖아요. 무속이라 부르면 안 되고 우리는 대한민국의 7개 종단 중에 하나입니다. 7대 종단에 소속이 되어 있는 한국민족종교협의회의 회원수가 제일 많은 국가 공인 종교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무속이라 부르면 안 되고 항상 무교라고 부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그림 보이시죠?
네.
이철수 화백이 대한민국의 판화를 제작하는 유명한 화백이에요. 이 그림을 임시경 씨가 헌물을 하셨어요. 그래서 신당에 상담실 저 위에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올려다 봐야 되는데 잘 못 보셨을 거예요. 항상 선생님 왼쪽에 앉으니까 왼쪽만 봤잖아요. 근데 저 오른쪽에 항상 걸어놨었거든요. 임시경 씨 나오셔서 인사 한번 하시죠.
이거 이철수 화백은요, 한 1980년대 민중항쟁할 때 이분이 판화로 해가지고 왜 그 하셨던 그림들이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이분이 독일에 가서도 개인전도 하시고 이랬던 분인데 지금은 시화로 하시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사연이 있는데 제가 간직하기에는 그 무게가 <laughs> 너무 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갖고 있으면 좀 뭐랄까 좀 나태해질 것도 같고, 그래서 신령님한테 드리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신령님한테 드렸습니다.
이 그림은 상담실에 이렇게 비치를 했고 연화암의 자산입니다. 연화암의 자산은 우리 신도들의 자산이에요. 공동 자산이에요.
여러분, 저 전안에서 받은 게 내가 다 받은 거야. 아셨지?
네.
전안에서 받은 게 내가 다 받은 거. 저기 올린 거 이렇게 내오면 안 돼.
아, 그래요?
절대 안 돼.
네.
저기 받은 거 내가 다 받은 거.
아, 네.
아셨어요?
네.
그렇게 아시면 돼.
네.
이미 다 흠향하시고 내가 다 받은 거.
저부터 같이.
아니, 끄세요.
아니, 같이요. 같이요, 같이요. 하나, 둘, 셋.
노래를 스승의 은혜 작년에도 불렀거든요. 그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은혜로 바꿀게요.
네.
시작.
선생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선생님 은혜는 가리 없어라. 아, 고마워라 선생님 은혜. 아, 보답하리 선생님 은혜.
아, 여기가 지금 우리 겨울인지 여름인지 구별이 안 갈 만큼 여기 열기가 엄청나요. 특히나 우리 여기 우리 정민아 진짜 우리 여기 내옥이가 앞에서 있어 그런지 그냥 이 열기가 그냥 막 너무 뜨거워. 와! 내가 꼭 아이돌 된 것 같아.
목걸이 요거 여러분 이거 아시죠?
네.
이제 모르시는 분도 계셔요. 그 참석을 한 주 이제 빼먹고 안 나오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요거 아시죠?
네.
요게 뭐라고?
무한대.
여러분 그 앞에 그 표창장 그 보면 거기 그 무한대 그 표시 있죠?
네. 네.
그 모양을 본뜬 거예요, 이게. 요거.
네.
자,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로고예요, 로고. 로고. 연화하면 왜 천주교나 기독교는 십자가죠?
네.
천주교도 이렇게 바늘, 저기 반지에 땡글땡글 염주 모양으로 돼 있죠?
네.
우리는 이렇게 로고, 무한대. 신령님과 여러분의 뭐야? 카테고리야, 여기 연결고리야.
연결고리.
네.
교차.
네.
그래서 우리의 팔자를 신령님에게 어떻게 해달라고? 풀어달라고.
네.
어? 그래서 무한대로 우리는 함께 가리라. 그래서 그런 의미입니다. 영원히 우리가 무한대로 신령님에게 어떻게 의지하면서 함께 간다는, 신령님이 다 풀어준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요거를 무한대로 했어요. 이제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 그러면 요 기도 속에 요 목걸이 속에 신령님이 싹 모입니다. 저기 저 뒤에 보시면 저기
액자.
액자 있죠?
네.
예.
부적 이렇게 해놨죠? 그렇게 우리가 액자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가셔서 그걸 놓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집에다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산신 할아버지 사진 찍어서 기도하면 안 돼요? 막 이러는 분이 많아요. 뭐 그렇게 해도 좋은데 이제 그거 축소판으로 제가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게 뭐였죠?
소원 편지.
소원편지야. 여기서 소원편지 안 써보신 분? 엄마 왜 이렇게 많어?
새로 오셨잖아요.
아, 그런가?
네.
새로운 게 아니라 묵었는데도 안 와가지고 못 숨겨. 자, 여기에 보니 여기에서 신령님한테 물어보니까 신령님이 소원을 다 이룬 사람도 있고, 근데 소원을 한 가지씩은 다 이루었대. 그런가요? 아까 우리 신도가 그랬습니다. 제가요 선생님 만나기 전에는요, 신령님 만나기 전에는요 막 혼미했어요. 마음도 떠 있고요, 정신도 떠 있고요, 생각도 너무 많았고요, 마음도 불안했고요. 뭐를 해도 마음이 항상 불안했어요. 그리고 뭐를 해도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어요.
근데요, 지금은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가요, 싹 정리가 되고, 뭔가가 싹 맑아지고, 뭔가가 여기에 단전으로 딱 자리 잡아서 딱 정신이 맑아지고, 뭔가가 우직하게 딱 자리 잡고 앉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든든해요. 그래서 아까 우리 신도분이 그랬어요. 선생님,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제가 굉장히 강해진 것 같아요. 정리정돈이 된 것 같아요. 혼미했던 내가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그분을 이렇게 말하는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너무 맑아졌어요. 맑아졌단 말이야. 여러분은 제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보는 거 그냥 보는 것 같지만 얘기할 때마다 그 사람의 그 영체를 봅니다. 아, 이 사람이 조금 뭔가가 이렇게 흐트러졌구나. 아, 저번엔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더 맑아졌네. 아, 무슨 일이 있었구나. 아니면 쟤는 지금 웃고 있는데 마음의 근심을 저렇게 갖고 있네. 아, 애쓰고 있구나. 다 압니다. 근데 모른 척 하죠. 왜? 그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얘기를 하면요. 그 아이는 자, 내가 느끼고 있는데 누군가가 그걸 탁 건드려줬어. 그럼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때로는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것도 약입니다. 왜? 나는 이게 난 너무너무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은 그거 말씀 안 해주시는데 그렇게 문제가 아닌가 봐. 그러면 아니겠지 뭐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 선생님은 그 얘기를 하시네. 큰 문제인가 봐. 그러죠? 옛말에 그런 말 했어. 모르는 게 약이라고. 그래서 정말 문제가 되는 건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근데 아닌 건 그냥 넘겨버리세요. 하나하나 꼬질꼬질 하면 그거는 귀신 씨날락 까먹는 소리라고.
식사하면서 예식.
그럴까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로 마칠까요?
네.
네네. 자.
장시간 동안 말씀 듣느라고 힘들었죠? 몸도 한번 푸시고 기지개도 한번 켜시고. 오늘이 동지예요. 동지. 12월 21일. 그러죠? 동지는 신의 세계에서는 큰 명절입니다.
신의 세계에서는 설날이에요. 설날. 역사서에 보면 중국의 주나라에서는 동지를 설날로 셌어요. 그리고 우리도 삼국시대 고려까지는 동지가 설이었던 거 아세요?
네.
오늘이 설날이에요. 모르셨죠? 그만큼 고려시대까지는 우리 신의 역사가 그 나라의 역사였어요. 조선시대 때 들어가면서 이게 숭유억불정책? 주작이 대세가 되면서 바뀌었을 뿐이지 우리 한민족의 근본은 뭐냐면 우리 신의 세계, 신의 달력, 우리 무교가 우리 한국인의 근본 신앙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날이고 신의 세계에서는 설날이에요. 예, 오늘부터는 이제 낮이 길어지는 날. 그럼 우리만 그랬느냐? 안 그래요. 저 아랍 쪽에 로마 시대 때도 한번 문헌을 찾아보세요. 오늘이 로마 시대 때도 설날이었어요. 그렇게 오늘은 뜻깊은 날이고 이런 뜻깊은 날에 여러분들을 함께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 이 육체 외에 선생님께서 설명한 그 영에 대해서 설명했죠. 영. 그 온전한 영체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영은 신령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보완 보충을 할 수가 있는 거 아시죠? 예, 영은 영대로, 육체는 육체대로.
네.
그렇죠? 우리가 육체는 이렇게 순여 씨하고 나하고 눈으로 보고 또 이렇게 촉감, 운동하면서 근육과 뼈 강하게 하는 이 육체는 그렇게 만드시고 영은 신령님과 통하는 영체라는 거. 우리만 이러느냐? 안 그래요. 기독교도 이 영에 대해서 엄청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영체를 온전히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신령님께 더 매달리고 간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체의 장소를 선생님께서 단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좋은 말씀 해주신 선생님께 박수 한번.